장관님, 이주호 교육부 장관님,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상은 위원장님께도 각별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성공적인 대회 운영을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전라남도 김영록 지사님, 송진호 체육회장님, 서동욱 도의회 의장님, 김대중 교육감님, 박홍열 목포시장님을 비롯하여 손님맞이에 힘써주신 전라남도 도민, 목포 시민 여러분과 자원봉사자 여러분께도 감사와 격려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체육가족 여러분, 최근 대한민국 스포츠는 다양한 종목에서 고루 성과를 내며 내실 있는 발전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막을 내린 항저우 하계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대한민국은 수영 등 기초 종목을 포함해 다변화된 세부 종목에서 메달을 획득하며 스포츠의 체질을 개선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인구 감소 등으로 선수와 팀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선수들의 훈련의 장을 마련해주는 전국 체육대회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전국 체육대회를 통해 더 많은 선수가 발굴되어 대한민국의 스포츠를 이끌어 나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아울러 정부에서는 현장 중심의 체육으로 정책을 전환하고 있으며 엘리트 체육의 지원뿐만 아니라 체육인 복지 향상에도 많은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윤석열 대통령님을 비롯한 정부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이제 우리 선수들이 더 나아진 훈련 환경, 더 넓어진 선수 저변 속에서 양질의 정책을 통해 운동에만 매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